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밖에 천둥도 치고 번개도 치고, 와, 이런 날은 부침개를 해 먹어야 되는데, 그쵸? <laughs> 자, 오늘 네 번째 분청사기 네 번째 시간, 전에 제가 조화기법 소개시켜 드렸고, 그 다음에 박지기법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인화문 기법 소개시켜 드렸고, 요번이 네 번째 시간 상감기법입니다. 상감기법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한 두 번 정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제 화분 만들 때 주로 밝은색 화분, 흙을 쓸 때 자주 쓰는 기법이에요. 주로 300토를 가지고 라인을 넣을 때 제가 상감기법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번에 분청사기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가 다시 한번 네 번째 시간 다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화분 만드는 건 어느 정도 아실 것 같아서 반건조된 상태에서 제가 조각을 넣는 것부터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흙이 일단 어느 정도 외벽을 만들고 형태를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약간 꾸덕꾸덕해지면서 손에 흙이 안 묻어 나올 정도로, 그러면서 형태는 딱 어느 정도 단단하게 유지되는 상태 정도일 때 반건조 상태에서 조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조각을 이렇게 해보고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일단 이렇게 살짝 스케치를 넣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 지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조금 넣어보고 조금 지른 것 같다면 한 조금 더 한두 시간 더 말렸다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상감기법도 굉장히 우리 곁에 친숙한 느낌이에요. 예전에 작품들도 보면은 그렇고 조상님들의 작품도 굉장히 상감기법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만든 화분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게 흑색이 밝은 색이다 보니까 라인을 넣는 방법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300도 같이 밝은 흑색에다가 라인을 넣을 때 직접 붓으로 라인을 그리시거나 아니면 조각을 해서 흑유를 집어넣어서 흑유 닦기를 해서 라인을 까맣게 만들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상감기법으로 해서 라인을 조각한 다음에 흑상감을 집어넣고 그 라인을 집어넣은 다음에 조금 반건조된 상태에서 긁어내서 라인을 두드러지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일단 이렇게 조각을 한 다음에 조각을 하고 나서 그 라인 안에다가 흑상감이나 아니면 색깔 있는 상감 그 화장토를 집어넣을 겁니다. 그 라인 안에. 그리고 나서 긁어내어서 흙 부분, 그 화장토 부분을 긁어내면 라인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상감기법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요 상감기법은 분청사기를 주로 이루었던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고려가 이제 쇠락하고 조선이 건국되는 사이에 등장한 기법들인데 굉장히 그때 당시에 유행했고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 하나하나 제가 라인을 조각하는 거 보여드리고 있죠. 지금 제가 계속 이렇게 조각하면서 흙을 지금 다듬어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흙이 좀 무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말렸다가 다시 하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자, 차이를 비교해 보시라고 일단 앞부분을 이렇게 조금 흙이 무른 상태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조금 있다가 말려서 어느 정도 조금 더 말려서 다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흙동이라 해서 좀 약간 안쪽에 흙이 계속 밀려서 계속 나오고 있지요. 찐득찐득하게 붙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흙이 물러서 안쪽에서 흙이 이렇게 찐득하게 묻어 나오면 라인도 깔끔하지 못할 뿐더러 그 부분이 약간 나중에 상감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말려서 긁어낼 때 라인이 깨끗하게 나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계속 흙에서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화면은 부터는 제가 좀 말렸어요. 자, 말려서 하니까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라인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 찐득찐득한 흙이 일단 묻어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자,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을 이제 조각을 하고요. 자, 라인은 그림을 직접 그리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조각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두껍게 나와야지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두꺼운 나무 꼬지로 해서 제가 지금 하고 <laughs> 있습니다. 이 꼬지는 제가 산적 꼬지 같은 거 할 때 그럴 때 제가 쓰는 <laughs> 그런 대나무예요. 꼬챙이? 그걸 끝에를 조금 더 깎아서 제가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너무 얇으면 나중에 긁어낼 때, 상감을 긁어낼 때 라인이 너무 얇으면은 그 상감이 많이 그 라인 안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라인이 지워질 수가 있어요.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깊이감 있게, 그리고 라인이 약간 두께도 있으면서 이렇게 그렇게 파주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약간 깊게, 그리고 약간 라인이 조금 두껍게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조각을 해 주시고요. 최대한 흙이 뭉치거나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계속 털어내고 있습니다. 라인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야 나중에 상감을 걷어냈을 때 깔끔합니다. 보통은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린 건 흑상감을 까만색 화장토를 제가 넣어서 까만 라인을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갈색 라인입니다. 전에 제가 박제기법이나 조화기법에 썼던 그 화장토가 아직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갈색도 예쁘겠다 싶어서 요번에는 갈색 화장토를 제가 라인에다 넣어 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갈색 라인은 까만색보다 조금 더 색깔이 연하겠죠. 하지만 은은하니 예쁠 것 같아요. 그래도 색깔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전에보다 조금 더 깊이 파고 조금 더 라인을 두께감 있게 파고 있습니다. 상감을 보통 한 3번 정도 제가 라인에다 밀어 넣어서 집어 넣을 건데요. 그 상감을 말려서 긁어낼 때 힘 조절을 제대로 못하면 푹 파여서 라인이 사라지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래서 작업할 때 숨을 참아가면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와, 진짜 그 하나하나 작업이 굉장히 섬세하고 숨을 참아가면서 할 정도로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하나하나 장미를 제가 그냥 이렇게 넣어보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꽃다발 형식의 장미를 넣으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반복적으로 장미 잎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에 보셨기 때문에, 상감기법을 보셨기 때문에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그쵸? 자, 이렇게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상감 집어넣고 하면 되거든요. 일단은 음악 감상하시면서 이렇게 봐주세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장미 조각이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색 화장토를 라인에다 집어 넣을 겁니다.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색 화장토를 집어 넣을 건데, 예전에는 까만색 흙 화장토를 넣었고요. 오늘은 지난번에 만들었던 색 화장토, 갈색 화장토를 제가 발라 보겠습니다. 자, 라인에 집어넣는다는 생각으로 넣으셔야 돼요. 이거를 평평하게 펴 바른다라는 생각으로 넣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라인 안에 이 흑상감이 꽉 들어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시면 붓으로 제가 계속 밀어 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 넣는다는 생각으로 콕콕콕콕 이렇게 붓에 화장토를 묻힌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어 주세요. 이렇게 밀어 넣어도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한번 말리면 그 라인 안으로 쑥 들어가는 게 보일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겉에 봤을 때 라인에 찬 것처럼 보이지만 마르면서 이게 라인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발라주고 그 다음에 손에 안 묻어 나올 정도로 건조를 시켰다가 다시 발라주고 이 작업을 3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어느 정도 이 라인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자, 지금 색 화장토를 지난번에 만들었죠. 흰색 화장토에다가 빨간색 가루 안료와 갈색 가루 안료 그리고 검정색 가루 안료를 섞어서 이 색 화장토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만든 거는 조화기법에 보시면 이 색 화장토 만드는 화면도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든 화장토를 지금 라인 안으로 톡톡톡 밀어서 넣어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라인 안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톡톡톡 밀어 넣어줍니다. 이걸 그냥 펴바르면 라인이 안 들어가고 나중에 그 하얀 라인이 도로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붓으로 안쪽으로, 라인 안쪽으로 밀어 넣듯이 붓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작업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손에 안 묻어 나올 정도로 반건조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발라주시고 해서 3번 정도, 총 3번 정도 발라주시면 라인 안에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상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면 또 손에 묻어 나오지 않을 정도로 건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긁어내시면 됩니다. 화장토가 너무 덜 말랐을 때 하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손에 막 손에 이렇게 제가 만져봤는데 안 묻어났죠. 요 정도가 딱 적당한 시기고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나중에 이게 너무 두껍게 발리거나 아니면 너무 뭉쳐 발리면 그 부분이 긁어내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긁어내기 전에 화장토가 약간 찐득찐득하게 묻어나올 정도면 사실 이렇게 긁어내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굳어지는 것도 잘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굳으면 안 벗겨지고요. 너무 찐득찐득하게 덜 굳었을 때 하시면 손에 다 묻어나고요. 바탕에도 다 묻어나고요. 자, 이렇게 해서 3번 정도 발라서 말려주신 다음에 이제 긁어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손에 안 묻어나올 정도고요. 자, 이렇게 잘 긁혀지고 있습니다. 자, 도구를 사용해서 긁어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거 보시면은 막 찐득찐득하게 묻어나올 정도면은 이 바탕이 도로 묻기 때문에 조금 더 말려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 아주 알맞게 딱 잘 굳었습니다. 그래서 잘 벗겨지죠. 자, 이 작업을 할 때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몰라요. 막 화장토가 덮여 있을 때는 막 뗏국물 같고 막 되게 <laughs> 기분이 그런데 이거 벗겨내면은 얼마나 시원한지 마음이 있잖아요. 이 기분을 통쾌함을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이건 해봐야 알거든요. 자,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긁어내면 전체적으로 상감기법이 완료가 됩니다. 실제로 예전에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상감기법을 해서 유약을 발라서 구워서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백자토나 아니면 청자토나 그 흙 밝은색 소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상감 작업을 해서 상감기법을 해서 유약을 발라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학을 그린다던가 소나무를 그린다던가 예전에 보면 우리 선조들이 그런 그림을 참 많이 멋스럽게 그렸습니다. 저는 화분을 만들고 또 채색을 또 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라인을 딴 다음에 이제 채색도 해볼 겁니다. 근데 여기다가 한꺼번에 이어서 붙이려고 그랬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지루하실까봐 제가 따로 또 작업해서 채색 영상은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장미가 지금 얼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너무 시원하죠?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밝은 흑색과 어두운 상감의 조화를 이루어지는 이렇게 상감 기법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자, 하나하나 이렇게 자, 정성스럽게 수작업이 들어가는 이 수제 화분입니다. 제가 이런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있고요. 궁금하신 거는 남겨주세요. 댓글에. 제가 다음 영상이나 이런 거 제작할 때 제가 참고를 해서 준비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상감 기법을 알려드렸고요. 아, 진짜 이 장미가 하나하나 얼굴 나올 때마다 너무 시원합니다. 긁을 때 점점 속도감이 붙죠. 자, 근데 긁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암만 기분이 좋다고 막 갑자기 푹 파거나 이러면 라인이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세 번에 걸쳐서 라인에다가 상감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약간 깊이감 있게 들어는 갔지만 그래도 힘 조절 못해서 푹 파이게 되면 라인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살살살살 긁어내고 있어요. 지금 흙을 푹 파낸다는 정도가 아니라 이 화장토만 살짝 긁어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긁어내시면 됩니다. 절대 푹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이렇게. 자, 너무 예쁘죠? 장미가 드러나니까요. 자, 아우, 속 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요 화분이 말라서 채색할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다시 채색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자, 사실 지금 채색 영상도 사실 요거 하면서 제가 지금 며칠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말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채색도 어느 정도 된 상태고 제가 이제 부지런히 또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예뻐요. 요렇게 해서 유약 발라 작업하시면 되고요. 저는 색에 욕심이 있어서 여기다가 색깔을 입혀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색 입히는 영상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제 수제 화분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박지 기법도 쓰고 있고요. 보시면은 제가 여러 가지 기법을 쓰는데 조화 기법도 쓰고 있고요. 상감 기법도 쓰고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인화문 기법도 꽃도장을 해서 찍었던 방법도 있고요. 자, 제가 만드는 화분은 이렇게 하나 자, 이렇게 제가 만드는 화분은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많은 정성이 들어갑니다. 기다림의 시간도 굉장히 길고요. 하나의 화분이 탄생할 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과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좋은 영상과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눌러주시고 주위 분들한테도 많이 소개시켜 주세요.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